18번 좀 볼게요. 18번은 전체 집합이 5 이하의 자연수라고 주어졌잖아. 그치? 그러면은 먼저 U 집합을 먼저 보는 거야. 전체 집합이 뭐라고 주어졌냐면은 1하고 2하고 3하고 4하고 5로 주어져 있어. 그럼 A 집합이 1, 2고 B가 2, 3, 4니까 벤 다이어그램으로 일단 문제를 그려놓고 시작해도 될 것 같아. 잘 봐. 전체가 U 집합이 이렇게 되잖아. 그치? 그 다음에 여기가 A 집합이야. 그치? 여기가 A 집합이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B 집합이야. 이렇게 돼 있다고 가정해 보자고. 그치? 그럼 문제에서 뭐라 그러냐면 A가 1, 2고 B가 2, 3, 4니까 여기 교집합에 2가 들어가고 여기는 1만 들어가겠다. 그치? 그 다음에 여기는 누가 들어가냐면 3하고 4가 들어가겠지. 그러면은 5 봐봐. 1 들어갔고 2 들어갔고 3 들어갔고 4 들어갔으니까 5는 그럼 어디에 있는 거냐면 이 바깥에 있겠지. 이렇게. 그치? 일단 이런 벤 다이어그램을 생각해 볼 수가 있어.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네가 알고 싶은 x의 개수를 구하는 거야. X는 U의 부분 집합이라 그랬으니까 네가 알고 싶어하는 X라는 집합하고 그 다음에 A라는 놈하고 교집합을 하면 절대 뭐가 되지 말아야 돼? 공집합이 되지 말아야 돼. 그러니까 공통 부분이 있어라 이 얘기지, 그치? 그 다음에 X하고 B랑도 교집합을 해버리면 얘도 공집합이 되지 말아야 돼. 얘도 공통 부분이 있어라 이 얘기지, 그치? 그러면 A랑도 B랑도 공통 부분이 있어야 되니까 당연히 2라는 놈을 먼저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네, 그치? 그러면 당연히 X라는 놈 집합 안에 2라는 놈이 들어가 있으면, 2라는 놈이 들어가 있으면 여기에 누가 오더라도, 그치? 누가 오더라도 X라는 놈하고 A라는 놈하고 교집합을 해도 2라는 교집합이 잡힐 것이고, 그치? X라는 놈하고 B라는 놈하고 교집합을 해도 2라는 놈이 잡힐 거니까는 위에 있는 조건 두 개를 모두 만족하는 거야. 됐지? 그러면 X라는 집합은 반드시 2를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러면은 뭐가 될까? 2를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돼. X는 U의 부분 집합이면서 2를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U의 집합 1하고 2하고 3하고 그 다음에 4하고 5 중에서 2를 반드시 가져야 되니까 2를 없애버리고, 그치? 1, 3, 4, 5를 가지고 부분집합을 만들어서 2를 넣어주면 되니까, 그치? 1, 3, 4, 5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은 2의 4제곱이라 그래서 16개가 일단 나와. 근데 이게 다가 아니잖아, 그치? X집합에, 네가 알고 싶어하는 X집합에 반드시 X에 2가 있어야만 할까? 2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를 고민 한번 해봐야 되는 거야. 그러면 2가 없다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봐봐. 2가 없다면 X집합에, 그래, 1하고 1하고, 잘 봐.
X집합에 1이라는 원소하고 3이라는 원소하고 4라는 원소가 들어가면 될 것 같지 않냐? 그치? 왜냐하면 1이 만약에 들어가 버리면 A랑 잡힐 것이고 3이 들어가면 B랑 잡힐 것이고 4랑 들어가면 또 B랑 잡힐 거란 말이야. 그치? 그러면 X집합은 어떻게 들어가냐면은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야. 2라고 3이 들어가든지, 그치? 아니면 2라고 4가 들어가든지, 아니면 2라고 3하고 4가 들어가든지. 맞잖아. 봐봐. X집합이 만약에 1, 3이 들어가 있어. 2는 없는 거야. 1, 3이 들어가 있으면 요 1하고 A랑 교집합하면은, 그치? 1이 잡히잖아. 3은 B랑 하면 잡히잖아. 됐잖아. 얘도 1은 A랑 잡히고 4는 B랑 잡히고 1은 A랑 잡히고 3, 4는 B랑 잡히니까 X라는 집합은 2라는 원소를 갖지 아니더라도 1, 3, 4를 가지고 만들 수가 있어. 그러면 집합이 1, 3 들어가 있는 거, 1, 4 들어가 있는 거, 1, 3, 4 들어가 있는 거 이렇게 세 개인데 우리가 생각 안 한 게 누가 있지? 그래, 여기 5가 있잖아. 5가. 5를 생각해 줘야 되잖아. 그게 무슨 말이야? 이렇게 X집합이 2라고 3이 들어가는데 2라고 3도 되는데 이 안에 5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아무 상관없잖아. 그치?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얘도 마찬가지야. X라는 집합에 2라고 4가 있는데 5라는 놈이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고, X라는 집합에 1, 3, 4가 있는데 5라는 놈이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고 이거잖아. 그러면 X라는 집합이 1, 3을 가질 때 1, 3만 있을 때 1, 3, 5가 있을 때 이렇게 몇 개야? 두 개가 있잖아. 이렇게 두 개. 그치? 그 다음에 1, 4를 가질 때 5가 없을 때와 5가 있을 때 역시 몇 개야? 두 개. 1, 3, 4를 가질 때 5가 없는 경우와 5가 있는 경우 역시 두 가지야. 그치? 그래서 얘네들을 모두 더하면은 6개란 말이야. 그럼 아까 했던 16개랑 6개랑 더해주니까 답은 22개가 되는 거야. 오케이.